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V-LOG 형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여기는 연천군 하나로마트 로컬 푸드점이고요.
전곡.
전곡 한가위도 다가오고 있으니까 저희가 여기서 연천에서만 볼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선물들을 부모님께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저희 추석하면은 또 제일 고민되는 게 어떤 선물 보낼지 네이버, 아니, 포털 사이트에도 많이 쳐보시잖아요. <laughs>
흥입어. 네, 흥버.
올해는 코로나19로 마음만 가까이 하시고 내년에 더 아름다운 추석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보시는 거 어떨까 하고자 저희가 직접 왔습니다.
솔직히 안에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어떤 특산물들이 있는지 저희도 잘 모르는데요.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응. 복숭아가 뜨거운 이유 아세요?
천도라서요?
이렇게 둘이 장 보러 오니까 참 오붓하고 좋지 않아요?
신혼부부 같네요.
네, 영혼 하나도 없는 거 봐라.
아유,
내가 어쩌다가 이 여자랑.
그건 제가 했어야지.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로컬 푸드 판매장이 보이는데요. 일단 향부터가 달라요.
로컬 푸드 향.
Yeah, this is local.
설마 아이스크림 샵이에요.
이곳은
매운 아이스크림.
연천의 농업인들이 직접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좀 붙지 말아주세요.
재영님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기 야관문이 있더라고요. 야관문 남자가 먹는 건데?
야관문.
아, 이 야관문이지 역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야관문 소주 3병이 들어간대요. 근데 왜 치님이 좋아하지?
그냥 몸에 좋잖아요.
아니, 야관문은 남자 스태미나.
와, 진짜 없는 게 없어요.
예.
근데 여기 보시면 생산자, 성명, 연락처, 생산지 다 써있어. 이걸로 더 저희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놨네요.
심피디님은 어떤 게 뭐야, 어디 갔어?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저 참 지금 못 고르겠어요. 저는 술 쪽도 좋고요.
술이 좋은 게 아니고?
아니죠. 연천술이라서 좋은 거죠. 이거 저 닮은 이모티콘 하나 있거든요?
뭐예요?
선물은 술이죠.
건강 생각하셔야죠. 그 와인인가요?
오, 과실주로. 지니 루즈. 제 별명이 지니거든요? 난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뻥 안 치고.
술만 보면 다 살라고.
지니 루즈예요, 이름이. 기억해두겠어.
힙합 하시는 분이신가요?
난 오늘 추석의 선물은 블랙스타로 왔지.
자. 오, 된장도 파네요. 삐졌다.
귀여워.
아, 또 왔네, 씨.
귀여워. 이걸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기각. 어우, 등판이 너무 듬직해요. 뭐 고르셨나요?
저는 가족들이랑 같이 살기 때문에 어머니 요리하실 때 도움되시라고 전통 된장 하나, 그다음에 고추장 하나 이렇게 사가려고 합니다. 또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친척이 모이지 않아요.
네.
그래서 가족끼리 오순도순 요리해 먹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겠습니다.
배고추장이네요. 아, 달달하겠네.
오, 달달하겠네. 이걸로 맛있는 음식 해서 나중에 인증샷 올리겠습니다.
찐 요리 잘하시나요?
요리 좀 해요.
확실해요? 아, 운동하시네요, 또. 볶은 들기름.
머리크림이요?
볶은 들기름. 아, 지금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볶은 들기름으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쭉 변치 않는데요. 재영님 쭉 변치 마세요. 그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지. 아, 이거 아니지.
아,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아, 힘든다.
재영님 먹을래? 먹을래요?
네, 저 스크려봐요.
뭐? 아, 또 먹을 거면서.
<laughs> 힘 왜 이렇게 세? 기분이 어떠세요?
저 아이스크림 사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추석을 맞이해서 여기 전곡 하나로마트 농협 로컬푸드 판매장에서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내돈내산 후기. 여러분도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요번 추석은 가족끼리 집에서 내년 안전한 추석을 위해서 그렇게 안전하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하나로 전곡 직거래 매장을 와봤는데 식품이라든지 음식들이 굉장히 많고 신선하고 그리고 딱 봐도 믿을만하게 네이밍 카드에 농사를 지으신 분들의 인적사항이 적혀 있어서 믿음 가는 식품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다가왔습니다.
신선하고 꼭 그렇게 예쁘장하게 포장되어 있지 않아도 가족들 먹는 거고 사랑하는 사람 선물하는 거니까 이렇게 오히려 로컬푸드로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떠실지 싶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밤이 깊어서 집에 갑시다.
밤이 깊었습니다.
밤이 깊었네.
네,
여러분 메리 추석!
메리 추석!
연천에 놀러와요.
청정지역 연천 구독과 좋아요 우리 또 만나요.